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Ava 학생의 숙제 첨삭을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일단 오늘은 아니고 28일이니까 잠깐. 오늘이 아니라 어제군요. 어제 건데 일단 계속 진행은 되고 있고 90개 복습에 새 카드 322개 이거 들어간 게 400개에서 점점 점점 줄고 있죠. 알겠습니다. 딱히 뭐 눈에 띄는 뭔가는 없어요. 새 카드를 안 넣어줘서 이게 쭉 없는 것도 아니고 20개씩 차곡차곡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잠깐 영상을 좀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보죠. 여기에 지금 20개 새 카드 있죠. 근데 리뷰 개수가 좀 적은데 왜 그러지? 좀 볼게요. 초반에 좀 볼 건데 딱히 볼 거 없을 거예요.
Our house is big mountain top.
영작을 봐야지.
To school by bus.
그렇게 되겠죠. By bus가 뒤에 들어가면 되겠죠.
The dog wagged, wagged. She is taller than him.
그렇게 되겠고.
I feel.
소리가 끊기는 부분이 있는데 왜 그럴까? 여기서부터 소리가 안 나오는데 갑자기? 소리가 죽었네요. 여기서부터. 마이크가 죽어버렸는데 아예. 그러면은 이걸 볼 의미가 없죠. 영작으로 넘어갑니다. 영작이 아마 뒤쪽에 있을 것 같은데 영작 안 했네? 뭐야? 영작을 안 한 건 아니고 영작한 거를 파일로 보내왔어요. 여기 엑셀 파일로 보내왔는데 일단 급한 대로 그걸 보긴 할 텐데 근데 뭐 Ava 같은 경우에는 영작하는데 문제가 크게 있진 않아요. 지금 현 시점에. 왜냐면 전에는 있었어요. 영작하는 게 다 틀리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다 맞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큰 문제는 없다. 마지막에 내가 확인한 게 몇 번까지였는지만 좀 보도록 할게요. 다음부터는 이거 전부 다 보내주세요. 숙제 영상에 담아서. 왜냐면은 어떻게 하는지 과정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작 부분 제가 보는 데를 보면은 어디까지 봤을까? 숫자상으로 보면 맨 마지막 첨삭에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889까지 봤죠. 그러면은 지금 내가 봐야 될 거는 889 다음부터 보면 되겠죠. 889 다음부터니까 안 했네. 영작 숙제를 안 했네. 안 했잖아. 889. 영작 숙제가 중요한데 영작 숙제가 안 왔네요. 이전 숙제에서 이거 카톡으로 지금 보내고 있는 거예요. 어머니랑 같이 있는 채팅방에. 이전 숙제에서 889번까지 영작했는데 이번 숙제 마지막 영작된 문장은 888이네요. 이렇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첨삭할 부분이 없어요. 마이크도 죽어버리고 게다가 영작도 안 했고 해서 숙제 첨삭할 게 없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